우리 편이야. 네가 모르는 나만의 작은 세계가 있어.
그러네. 헐, 나 하고 싶은 게 이, 이, 있어.
대단하네.
하하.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좋아요. 하하.
뭔데요?
그건.
아, 그거
백.
이쪽이다.
대단하네. 작품이 멋지네.
아, 너무 웃기다.
아,
저기요,
헐? 뭐야, 이게 끊긴다.
오! 미친. 이럴 수가.
어디야?
웨슬리만 거기 있어.
이제 갔다. 나비가 갔다.
이럴 나에겐 아직 핵펀치가 있다.
꿈속으로.
없다.
야, 이게 루이스.
아,
웨슬리를 한 대도 못 때린 거야? 버튼 수장.
Endless Night.
얘 개피인데? 진짜 개피요? 아, 없냐?
꿈속으로.
응? 웨슬리요?
아, 그럼 딸피 처리가 안 된다. 아, 역시 답은 이 장인가?
아, 제가 딜러가 방금 일 장밖에 안 나와서 일걸?
아니, 내가 티샤를 여기서도 보고 여기서도 봤는데 못 봤어.
아,
어때? 괜찮아 보여?
핵. <gasps> 나 스페 없는데? 여기 아직.
근데 따라 불었다. 아까웠겠다.
음, 우리 가운데 못 막을 것 같은데.
음.
저길 가든가 여길 가던가 하지.
근데 마팔 하기에도 좀 피사 있는데 다 되긴 했.
근데 우리 라인 캐가 아무도 없어서.
아니, 저 피사 있는데 약간 몰랐어.
저거 한 대 남았는데 치고 올래?
꿈속으로.
막바지니까.
모르겠어.
아, 원딜 너무 많아.
Endless Nightmare. 삼켜. 영원히 악몽에 갇혀버려.
피터.
아,
자네트가 모두를 다 죽였어.
그래, 잘하고 있어. 꿈을 꾸게 해줄게. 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꿈을.
오. 이제 루이스를 깔끔하게 버리도록 하자.
환영으로.
우리 루이스 있었어.
줄 건 줘.
아, 근데 오온이라 안 되나?
판타스마.
아, 미치.
루이스한테 왜 그러냐.
꿈속으로 환영으로.
어, 아, 벨라나.
앞에 큰 거?
어, 앞에 크포래. 아, <laughs> 못 본 걸로 해주, 해주자.
대단하네. 죽어버려.
아, 개웃기네. 봐줍시다.
내가 열심히 싸고.
어, 진정하라고. 왜? 아, 미치겠다.
판타스마.
아, 깜짝이야.
벗어날 수 없는 악몽을 꿀 시간이야.
피터 오른쪽. 붕붕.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웨슬리도 오른쪽.
환영, 벤터.
아, 맛있고.
꿈속으로.
나 별로 안 가, 임마. 지뢰 까는 거 봤어.
몽환충.
네, 지뢰.
작품이 멋지네.
그럼 들어가자!
Endless Nightmare.
웨슬리에서 나 본다.
Endless Nightmare.
아, 지뢰를 얼마나 심하네.
티샤, 티샤 공 빠졌어요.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아, 멋있다.
꿈속으로 삼켜라.
난 제가 궁을 어디다 썼는지 봤어. 다 버렸어.
꿈속으로 삼켜.
그냥 돌이키고.
하하. <laughs> 킬 뺏기.
대단하네. 어때? 괜찮아 보여?
내가 바야바가 있어도 안 가네.
환영.
오. 아, 안 돼.
몽환.
와,
감사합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어,
아, 아, 아,
아니야, 살 수 있어요.
아, 과연?
환영.
나왔다. 하지만 자네트가
삼켜.
아, 응?
저 잠들었어요.
잠들어.
몽환주.
우리 자네트.
보통 웨슬리가 앞구르기 할 땐 이유가 있어요.
애들 컷.
그렇, 그렇지, 참. 아, 박수 숫자. 웨슬, 웨슬리가 앞구르기 한 원인을 찾, 이유를 찾았어요.
아,
아, 미친 새끼 하나도 못 맞추네. 사람이냐?
영원.
정말 개 못하는 나 자신.
웨슬리 극, 웨슬리 극방이요.
아, 그, 미치.
아, 찐? 말도 안 돼.
어,
왠지 안 아기가.
자, 오빠 웨슬리, 웨슬리들은 앞구르기 할 때 뭔가 이유가 있다니.
방이었어.
내가 가진 악몽을 내게 줄게.
이유가 있느라. 넵.
네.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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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저기다.
괜찮아요. 핵, 핵, 일, 안 바뀔 것 같은데.
아,
<laughs> 방금 피, 달지도 않았는데, 핵에?
이거 잡으려고 들어갔는데, 마침
피가 없어.
너의 지려.
불기를 할 수 있었지.
아!
꿈속으로.
애들 다 와요.
아? 레그람이요?
제가 삼 피가 나올 때까지만 좀만.
나 이데스거든? 둘 다 적팀한테 주는 건 아니야.
꿈속으로.
아, 너무 틀렸어.
피터 오른쪽. 아, 이피 나왔다.
환영으로.
<laughs> 탱커 둘이 가서 제일 먼저 먹.
환영으로.
여기 한 번만 가보자.
어때? 꿈속으로. 괜찮아 보여?
야, 붕붕. 불렀고.
걸어버려. 헐.
얼버려.
야, 이 웨슬리야, 뭐 이렇게 못 맞추는 게 많아. 웨슬리? 루이스.
악몽 삼켜져라.
아이고, 죽는다.
죽어져. 안녕, 좋은 꿈 꾸길 바래.
여기, 이거 여기서 나올.
그렇다. 올라가서 먹으면 되겠다.
나 이제 오네. 전 피가 너무 없어서 안 들어갈게요.
아우. 아, 어라라라라.
내가 가치 없는 조형물.
트루퍼 다 먹었어.
어?
궁극적으로 허락하지 않았어.
대단한데? 얌전히 있으라고. 환영. 잠들어. 꿈속으로.
테이.
올라갈까요?
꿈속으로 환영으로.
아, 휴톤.
꿈속으로.
휴톤으로 햄버거 먹으니까 너무.
꿈속으로.
음, 사기캐.
휴톤은 스파클링.
아, 없어서 이거 낀 거예요.
아, 펜시콜라 없어요?
제가 설마 탱커한테. 네. 붕붕. 탱커한테 햄버거 링밖에 안 쓰지 않나요? 붕붕.
엔드레스 나이트메어.
나는 그게
꿈속으로 환영.
핵핵핵핵핵핵핵핵.
네 운명을.
아,
와, 힛. 여기 헬레나, 아,
엔드레스 나이트메어.
아, 미, 음. 어디세요? 어머.
몽환.
여기.
안녕.
내가 다 개피인데 빠질 거면 빠져야 돼, 지금. 봐줄게.
저요?
뒤에 웨슬리.
아씨, 아, 누구세요, 너?
여기. 티샤 비치는 라인 캐가 있어야 괜찮거든. 빠져. 붕붕이 왔어.
붕붕이래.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크크크크크. 어, 바야바 한 번만 쓰게 해주라, 얘들아. 의리가 있다면 바야바 정도는? 바야바 정도는? 바야바 정도는? 이씨.
뭐야? 왜 죽었어?
어떤 수작? 아, 개빡치네. 나, 낮잠 시간.
몰라.
아,
그러니까 내가 둘에 눕혔거든, 원딜을? 그래서 왜 죽었나 했어.
근데 솔직히 우리 루이스. 아까, 아까 타워에 궁캔 됐어, 이제.
난 세 개 됐는데.
씨.
아까 그래서 티샤 너 이인공에서 공쓰려다가 못 쓴 거잖아.
아이고.
얘 막 언덕 위에서 막공 쓰려다가 못하고 그래.
꿈을 꾸게 해줄게. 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꿈.
어?
애정인가? 저 옷을 보니 애정 맞는 것 같은데.
잘했어. 다 끝나고
아우.
한, 한
꿈속으로.
여기.
십오 분 안에 끝나거든?
안녕 친구들아.
어, 이.
슈토의 친구.
아,
엄마 준비를 해서
핵핵핵핵핵핵핵.
환영으로 꿈속으로.
엄마 나오는 거
오,
아유,
같아.
오,
아유, 미친 행 빠지면서 초수도 맞았네.
환영은 대단하네.
무적이다.
그래.
아,
어때?
눈물.
어, 아니, 뒤로 가야 돼.
괜찮아 보여?
아염없이 눈물이 다 빈다. 근데 빛나도
엔들리스 나이트메어.
아,
어, 미치. 그래 위험한데 왜 갔니?
네.
우리 동생 누가 막으라고. <laughs> 우와,
아,
도와줘요.
이 때문에 거기 너무 위험했어요.
본인이 분신 쳐서. 응. 어, 근데 나, 나 분신, 나 전화 받느라 좀 정신이 없긴 했는데.
거울 보고 얘기하네.
네. 아, 루이스.
대단하네.
아, 올라오니 내려가기 싫군. 뚜벅이는 아니지. 야, 바야바로 몇 번 살았냐, 나?
적폐.
하하하. <laughs>
뭐야, 참,
행복은 언제나 멀리 있어.
야, 안녕하세요. 자연에서는 못 올라오는군.
대단하네.
하하. 어, 오!
씨.
번지자연지. 투하. 핵핵.
에, 어,
저쪽, 여기. <laughs> 어떻게 그 사이로 넘어왔어.
아니?
앰플샤. 가자.
음.
이럴 수가.
아니, 제발 웨슬리 빵이라고 있
아니. 어, 아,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엔들리스 나이트메어. 죽어줘.
아,
딸피.
꿈속으로.
거기 걔가요?
에?
내가 해.
거기서. 아, 어, 뭐야, 쟤밖에 안 남았잖아.
생각가 뭐였지?
아, 보자, 보자, 보자.
네가 준비한
아, 저 곧 있으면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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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
아, 안 간다고요?
아, 에? 뭐라고요?
아,
잠들어. 환영.
아픔이가 센데. 아, 나 잠든다, 잠든다, 잠든다.
아, 가짜.
잠들어.
눈볼 시간이야.
돌아가.
저 trooper, trooper.
또 잡았나요?
근데 쟤 딸?
어, 그냥 빠,
쏜지랑
빠지자.
아이고, 저 죽어요.
핵핵.
에? 회피 뜨겠지, 뭐, 맞아. <laughs> 회피 백십칠.
와,
인성이네.
정말로. 찐으로 해피가 떴다.
꿈속으로.
아, 이걸 찐이네.
찐이네? 얘 다 왔어요, 근데.
먹었어요.
저 죽었어요.
또,
날 위해 움직여줘. 엔젤 나이트메어.
먹었어요. 아, 루이스는 잡기가 없나? 네.
우와. 나 바이브 없는 기.
음.
평타로 살았다, 이제.
환영.
있나요?
어때?
도화 공기야?
괜찮아 보여?
저기 분명히.
루이스 거 아니었냐? 그러면 너 어디 거지?
왜? 갈게, 나도.
나비부인데?
아, 이게 이거 먹나 보네.
이거 먹자.
우리 루이스들의 감동 실화. 핵핵핵핵. 여기겠지?
뭐야.
환영으로.
아씨, 깜짝이야. 오! 헬레나 너.
환영으로.
헬레나 개피! 제발 죽여줄래? 죽여. 아, 안 돼. 헬레나 개피.
악몽 삼켜져.
아, 루이스.
꿈속으로 환영. 꿈속으로.
여기.
몽환적. 꿈속으로.
아, 개빡친다.
얘 왜 내 티어 앞에 들어오는 거야?
안녕. 좋은 꿈 꿈속으로.
안 돼. 아, 아 너무
Trooper, trooper.
방해가 되는 건
개빡친.
그냥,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치워버려야지.
네, 들어갑시다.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어, 일이었어. 나도 피가 없다.
나
벨트가 앞에
좋아, 내가 선봉장이 되겠어.
제가 선봉장을 안 가져와서 이 모양이, 이 모양입니다.
어때? 괜찮아 보여?
아하.
<laughs>
죽어라, 자식아.
사, 삼.
티샤 나와요.
보자.
환영.
악몽 조심.
잠들어. 환영.
오케이, 오케이.
아, 잠들어. 아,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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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좀, 얘 좀, 얘.
가치 없는 조형물.
<laughs>
환영.
아, 정말로. 아, 정말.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야,
꿈속으로 잠들어.
정말로. 핵 뚫어 올 텐데. 아, 얘 왔네.
이쪽이다.
우리가.
딜이 안 박히는 거야.
아니요, 맞아. 이게 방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대단해.
어, 이겼다.
잘하고 있어.
전부 을어버려!
엔젤 Nightmare.
결국 아무도 못 맞췄다.
어, 제 타나토스도요. <laughs>
띠용?
바라던 곳에 가까이.
야,
와, 루이스 드디어 저보다 딜을 더 많이 넣어.
아, 야,
드디어.
이야, 스킬 하나 차이.
완,
도와줘, 제발.
야, 근데 쟤 여덟 번!
진짜.